트럼프 당선인이 대통령에 취임해서 진짜로 중국에 60% 고율 관세를 때린다. 그러면 중국 경제가 타격을 받겠죠. 근데 중국에 못지않게 아니면 중국보다도 훨씬 더 타격을 받게 될 게 바로 우리 한국입니다. 그 이유는 중국이 반격을 할 텐데 이 반격 과정에서 중국 경제는 그 타격을 굉장히 많이 상쇄할 수 있고요. 이에 비해서 한국은 아무런 방어책 없이 자칫하면 엄청난 고통을 겪게 될 수 있는데요. 왜 그런지 그 내용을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자, 그 전에 과연 트럼프가 대통령에 취임했을 때 중국의 60% 대중관세, 이거 진짜 엄청난 일이잖아요. 미국한테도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이런 관세, 고율의 관세를 과연 때릴 것인지, 그리고 10% 보편관세, 이건 전 세계를 상대로 때린다는 거잖아요. 이걸 진짜 때릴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당장 세계인들이 희망을 가졌던 게 있죠. 바로 재무부 장관 후보가 스콧 베센트라는 겁니다. 스콧 베센트 같은 경우는 관세에 대해서 그래도 상당히 유화적인 태도를 보여왔거든요. 스콧 베센트는 원래 억만장자 펀드 매니저잖아요. 그래서 자신들의 투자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2024년 초 투자자들에 대해서 서신을 보냈는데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관세라는 총은 항상 장전이 돼 있고 협상 테이블에 있겠지만 거의 발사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거든요. 이건 본인이 관료로서 자기 정책을 어떻게 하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시장 분석가로서 관세를 보는 시각을 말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놓고 우리가 관세라는 총알이 발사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거든요. 그런데 2024년 11월 15일 폭스뉴스 기고에서는 조금 달라진 태도를 보였습니다. 다른 나라가 미국 시장에 더 의존적이므로 관세를 협상의 지렛대로 활용해야 한다. 조금 더 강해진 말을 했죠. 그래도 여전히 관세를 협상의 일종의 수단이지 진짜로 관세를 부과할처럼 얘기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재무부 장관이 아닙니다. 바로 상무부 장관 후보 러트닉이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 사람이 상무부 장관뿐만 아니라 USTR, 미 무역 대표부까지 관장하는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이거 아주 이례적인 일입니다. 여러분, USTR 하면 우리나라를 상당히 많이 괴롭혔던 그곳이잖아요. 백악관 직속입니다. 그런데 상무부 장관한테 여기까지 관장하도록 시켰다는 것은 러트닉이 앞으로 무역 문제의 총책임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러트닉이 그동안 관세에 대해서 했던 발언은 재무부 장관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뭐라 그랬냐? 미국이 가장 위대했던 때는 20세기 초다.
그때는 우리 미국에게 소득세가 없었고 관세만 있었다. 관세만으로도 미국 정부를 충분히 운영할 수 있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자, 이분의 주장은 정확하게 트럼프의 주장과 일치하죠. 소득세는 감면해주겠다. 그리고 이 소득세 감면한 것을 관세로 몽땅 걷겠다. 왜 우리가 미국 시민한테 세금을 걷느냐? 다른 나라한테 이 세금을 부담시키자. 우리는 강대국 미국이다. 이런 뜻입니다. 실제로 러트닉 말은 맞습니다. 미국이 소득세라는 것을 처음 도입한 것은 1914년 3월 1일자에 도입을 했습니다. 19세기까지만 해도 세수의 95%는 관세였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은 진짜로 관세만으로 국가 재정을 100년 넘게 운영해 왔던 겁니다. 트럼프가 중국의 60% 그리고 보편적 관세 10%를 때리고 나면 한국의 수출은 당연히 줄어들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키에프 대외경제정책연구원에서 보고서를 내놓은 바가 있는데, 만약에 트럼프가 글로벌 관세 정책을 시행할 경우에 한국의 총수출은 최대 448억 달러가 감소하고 그리고 실질 GDP는 마이너스 0.67%까지 감소할 수 있다. 이렇게 추정을 했습니다. 이 분석 경제학적으로 굉장히 잘 만들어진 그런 분석이긴 한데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그게 뭐냐? 중국의 반격이 빠져 있는 거죠. 자, 중국의 반격이 뭐 단순하게 미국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물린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왜냐? 그건 경제적으로 큰 효과가 없어요. 중국이 미국한테 수입하는 그런 제조업 제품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무리 관세를 물려도 이게 경제적으로 큰 영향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이 미국에 반격할 수단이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이 관세보다 더 강력하게 미국에 반격할 수 있는 진짜 중요한 수단은 바로 위안화를 크게 평가절하하는 겁니다. 자, 로빈 브룩스라고 브루킹스 연구소의 연구원인데, 여러분 브루킹스 하면 알아주는 미국의 싱크탱크잖아요. 그런데 파이낸셜 타임스에 기고를 했습니다. 근데 제목이 뭐냐? 달러와 신흥시장에 큰 변화가 다가온다. 트럼프가 관세를 만약에 부과한다면 위안화 가치에 큰 변화가 올 것이다. 이것 때문에 아시아 전체가 흔들리고 신흥시장 전체가 큰 지각 변동에 시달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자, 로빈 브룩스는 2018년을 기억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2018년 바로 이때죠. 어떤 일이 있었냐? 트럼프는 중국에서 수입하는 제품의 딱 절반에 해당되는 제품에 25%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그랬더니 중국이 어떻게 대응했느냐? 위안화를 10% 평가절하했습니다. 여기서 그래프를 보시면 갑자기 위안화 가치가 뚝 떨어지죠. 이때 위안화를 10% 평가절하하니까 어떤 효과를 냈느냐? 결국 관세 25%를 상쇄하는 효과를 냈죠. 왜 그러냐?
중국에서 수입하는 제품의 절반에 25% 관세를 부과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위안화를 10% 평가절하하면 관세 25%를 상쇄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왔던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중국의 관세를 물려도 이게 실질적으로 미국의 수입 감소로 이어지지 않았던 겁니다. 자, 그래서 로빈 브룩스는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중국에 60% 관세를 부과한다면 중국의 대응은 바로 위안화를 최대 50% 평가 절하하는 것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자, 이 경우에 중국의 대미 수출량이 크게 감소하겠느냐? 그렇지 않겠죠. 중국의 60% 관세를 부과해봤자 통화 가치를 50% 낮추면 아마도 수출 물량이 거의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미국의 나쁜 일일까요? 이 경우에 미국의 물가는 오르지 않을 겁니다. 거의 오르지 않겠죠. 왜? 위안화를 스스로 평가 절하해버렸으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물가가 오르지 않아서 뭐 니들 알아서 뭐 고통을 분담했으니까 내가 알 바 아니지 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미국의 물가가 오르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에 부족한 세수를 관세로 확충하게 된다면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재정 적자를 줄일 수 있으니까 이게 결코 손해라고 볼 수 없죠. 다만 미국이 앞으로 손해를 보는 건 뭐냐? 대중 수출이 감소하는 건데, 근데 미국 입장에서 대중 수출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뭐 농산물, 뭐 대두 같은 거 조금 수출하냐 마냐 이거 정도인데, 문제는 이런 거 수출은 다른 압박 카드를 활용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반도체에 대해서 어떤 규제를 조금 풀어주겠다. 아니면 중국의 배터리 수입 통로를 약간 열어주는 방식, 이런 방식으로 미국의 농산물이나 아니면 천연가스를 사가라고 이렇게 다른 압박 카드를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거든요. 미국이 중국에 수출하는 품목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 방법이 얼마든지 가능한 겁니다. 대표적 사례를 하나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중국이 배터리를 미국에 수출할 방법이 별로 없죠. 그런데 만약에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랑 짜고 중국의 CATL이 미국에 공장을 짓는다면 CATL 배터리에 대해서 여러 가지 혜택을 주겠다. 이렇게 해버리면서 대신 우리나라 소고기 사가라, 대두 사가라 이렇게 미국이 요구한다면 중국 입장에서는 CATL로 배터리 파는 게 낫지 그까짓 거 뭐 대두 정도 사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 얼마든지 이런 딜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미국과 중국은 윈윈하는 사이에 어떤 나라한테 피해가 돌아가느냐? 피해는 아시아 다른 나라한테 돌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이 연구원은 한국이라고 딱 집어서 말을 하지 않았지만 한국이 큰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이 브룩스의 주장에 따르면 아시아 전체 통화가 평가 절하될 것이다. 왜? 위안화 가치가 50% 가까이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다른 아시아 통화들도 다 여기에 발맞춰서 어느 정도는 평가 절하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결과 아시아 국가들의 물가가 오를 것이다.
여러분, 우리 한국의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수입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물가가 튀어오르죠. 이게 흔히 말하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수출, 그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달러화 가치가 크게 오르게 되면 또 어떤 여파가 있느냐? 신흥국, 아시아 국가들의 금리가 크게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선제적으로 대응하라, 이렇게 브룩스 연구원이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두 가지 다 아직은 불확실합니다. 트럼프가 진짜로 중국에 60% 관세를 때릴 것인가? 저는 일단 60% 일부 품목은 때릴 거라고 봐요. 왜냐? 그래야 공약을 지킨 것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전체 품목이 아니라 일부 품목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평균해서 위안화 가치를 평가절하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위안화 가치가 실제로 50%나 평가절하되지는 않겠지만 적어도 한 20, 30% 정도는 위안화 가치가 평가절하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중국에서 수입하는 물건의 한 3분의 1 정도를 60% 관세를 때린다. 그러면 위안화 가치를 한 20% 혹은 30% 절하한다 그러면 미국에 대한 수출 물량이 줄어들지 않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위안화 평가 절하를 충분히 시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물론 그동안 중국은 위안화 평가 절하에 굉장히 신중했습니다. 왜 그랬냐? 사실은 중국이 그동안은 미국을 거의 따라잡았다고 오판하고 달러화의 국제화에 도전했고 그리고 달러의 패권에 장기적으로 도전하려고 했기 때문에 위안화 가치를 어떻게든 높은 수준에서 유지하려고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당장 중국 경제가 너무너무 어려워서 지금 조금만 잘못하면 중국이 아주 큰 위기에 빠지거나 아니면 일본식으로 디플레이션 함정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미국 달러에 도전하는 걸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기습적으로 위안화 평가 절하 가능성이 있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제 위안화는 더 이상 신뢰도를 지키고 국제화를 하고 이럴 때가 아닙니다. 중국 경제 상황이 너무나도 다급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한국이 위안화와 함께 평가 절하를 똑같이 할 수 있겠느냐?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 중국은 현재 디플레가 문제예요. 그래서 위안화 평가 절하가 해법일 수가 있죠. 적정하게 위안화 평가 절하를 하면 수입 물가가 올라갈 거고 그러면 디플레 함정에서 빠져나갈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지만 한국은 여전히 인플레 위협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상황에서 원화 가치가 아주 급격하게 떨어진다 그러면 인플레가 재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중국 경제 상황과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중국은 해외 자금이 중국을 빠져나가는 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방화벽을 쌓아놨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해외 자금의 이탈을 막을 수 있고요. 그리고 중국은 어차피 환율을 중국 당국이 100% 관리하다 보니까 그냥 하루아침에 위안화 평가절하를 해서 해외 자금이 빠져나가는 걸 아예 애초에 봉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한국은 만약에 원화가 평가절하된다 그러면 시장에 맡겨놨기 때문에 평가절하되는 속도가 아무래도 시장의 속도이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점점 평가절하될 것이고, 자, 이 과정에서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채권 시장에서 외국 자금이 빠져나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증시만이 아니라 나중에 언젠가는 채권 시장도 흔들릴 수 있는데, 사실 증시보다 더 큰 문제는 해외 자금이 국채나 이 회사채 시장에서 빠져나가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위안화가 평가절하했다. 그만큼 평가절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1,400원인 환율이 갑자기 1달러에 1,700원이 된다. 그러면 진짜 난리가 날 거거든요. 그래서 한국은 어쩔 수 없이 원화 방어에 나설 수밖에 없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나라의 외환시장에서의 어떤 거래 정도나 이런 걸 볼 때 위안화 가치 하락의 한 3분의 1 정도 반영하면 이게 거의 최대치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위안화 가치는 마구 떨어지는데 원화 가치는 지키고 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한국의 대중국 수출이 당연히 급감하겠죠. 화장품 같은 주요 소비재 모두가 위험한데, 이거보다 훨씬 더 위험한 건 한국의 중간재 수출이 여전히 많은데 만약에 위안화 가치만 마구 떨어지고 우리 원화 가치는 별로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한국에서 수입하는 중간재 가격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기 때문에 중국에서 우리나라 한국의 중간재를 중국산으로 대체하는 속도가 훨씬 더 가속화될 겁니다. 더군다나 해외 시장에서 중국산 제품의 경쟁력이 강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대신 우리 한국산 제품은 약화될 겁니다. 지금 메모리 반도체에서 CXMT, 와, 진짜 너무 빠른 속도로 우리를 따라오기 때문에 겁이 날 정도거든요. 아니, 재작년만 해도 CXMT의 세계 시장 점유율은 0.5%도 안 됐습니다. 그런데 내년에는 10%가 넘을 것이라는 전망이 정말 많죠. 한 2, 3년 내로 20%도 넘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메모리 반도체 산업이 아주 어려움에 처할 텐데 여기다가 위안화까지 평가절하된다? 그러면 가격 경쟁력이 훨씬 더 강력해지겠죠. 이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 우리는 철강, 조선, 석유화학, 배터리 등 진짜 우리나라의 주력 산업이 전부 다 중국과 경쟁하고 있는데 이 경합 산업에서 전부 다 국제 경쟁력이 중국에 크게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우리 한국 시장까지 중국이 잠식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중국의 비야디가 한국 전기차 값의 반값 이하로도 판매가 가능합니다. 어떤 경우에 위안화가 크게 평가절하됐는데 한국의 원화 가치가 계속 지켜질 경우죠. 자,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가능한 시나리오를 모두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정부가 철저하게 중국의 뭐 예를 들어서 관세 보복 전쟁이나 환율 전쟁을 시도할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쫙 놓고 전부 다 여기에 대해서 contingency plan, 각 단계별 대응 방안을 수립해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대응 방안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정말 국가의 운명이 좌우될 수가 있거든요. 특히 위안화의 기습평가 절하는 우리나라 외환시장을 흔들게 되고, 그러면 해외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국내 금리가 갑자기 상승하거나 아니면 자금 유출을 통해서 혹시라도 돈줄이 메마를 수도 있거든요. 이 때문에 특히 금융시장의 내실을 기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금융시장의 건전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더군다나 세수 펑크를 막을 방법을 빨리 찾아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수 펑크가 지금처럼 계속 일어나게 되면 당연히 국가가 국채를 발행해야 되는데 자칫하면 이게 금리 상승이나 아니면 자금 유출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세수 펑크를 막을 그 특단의 대책도 미리미리 준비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그냥 단순하게 협상 무기로만 쓰지 이걸 진짜로 협상 테이블에서 총을 발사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는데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어느 방향으로 튈지 우리가 자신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특히 지금 상무부 장관은 이 관세에 대해서 아주 강경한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재무부 장관 베센트만 믿고 우리가 이게 일종의 협상의 무기고 이 관세 정책은 쓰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긴 정말 어렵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쓴 책 트럼프 2.0 시대에서 3장 경제편에서 가난을 추출해 위기를 돌파하겠다는 중국, 과연 성공할까? 이 편의 응용편을 해봤습니다. 이제 트럼프 2.0 시대에는 환율부터 시작해서 금리까지 진짜 모든 변수가 특히 1년 차에 크게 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투자할 때도 이 점을 굉장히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요. 특히 주의해야 될 점은 트럼프 1기 때 이랬기 때문에 2기 때도 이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자칫 큰 오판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박종훈의 지식한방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